요새 오인다 스타트 하는 게 많네. 눈이 되게 그거 같지 않아요? 그 계란 후라이 젤리 같은 중국만 노란색이면 계란 후라이 젤리 맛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인식이 쓰레기라 그렇지. 아니 이게 후지토라가 옛날에는 진짜 쓰레기가 맞는데 요새는 그 좋아졌는데 이게 옛날 인식 때문에 후지토라 전설 가면 약간 쓰레기라는 그게 박혀있어. 버프됐지. 후지토라 전설이 행콕보다 세던데? 약간 옛날에는 인식이 막 그런 거 같잖아. 후지토라 올리면 아, 제 스토리 올릴 생각 없네. 약간 이런. 레이저는 괜찮죠? 뭔가 레필 같기도 하고. 해, 제발 떠줘. 잠깐만 이거 공속 버프 쓰자. 이거 레필 맞네. 뭔가 레필팩 같더라니만. 나는 믿고 있었어. 오케이, 배도자 이러면 모비디코는 갈 수 있겠다. 와. 아, 윈다 또 나왔어. 아, 이거 맞네. 희귀함? 그렇지. 요정? 아, 되겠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됐다. 됐어, 됐어. 딱 돈 됐네. 진짜 탈탈 털었다. 뚱냥이의 재판은 투머치지 않으려나? 괜찮으려나? 그냥 라인들로 칠까? 나쁘진 않은데 패가 그냥 뚱냥이 그냥 나오는 패긴 한데. 아, 잠깐만. 이거 누르면 나오잖아. 나 왜 안 누르고 있었음? 얘는 좀 돌려도 될 것 같아. 얘는 레필이 예로부터 스토리 명가거든요. 모비디코에다가 딱 맞잖아. 레필에 키드초면 진짜 셀 것 같긴 한데. 아유. 자, 인사를 합시다. 선이면은 인사해야지. 이거 실수로 또 위습 뭐 이상한 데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냥 다 박아 넣을게. 무서워.
War Chief. I'm short.
어차피 근데 키드초도 금방 나와가지고. 아, 진동 꺼, 진동 꺼. <gasps> 이렇게 감사 인사 하니까 자꾸 나오잖아요. 잠깐만. 초, 불. 히든에 피셔 타이거 먹고 그럼 초불영제 되지 않나? 초, 불.
戦士の命は見せ物じゃない。
하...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히든 들어가서 피셔 타이거 먹으면 괜찮긴 한데. 아 몰라, 나 제불 갈래. 피, 히든 들어가서 피셔 타이거 무조건 먹는다는 마인드. 아니 레일리만 있음, 진짜 레일리만 나왔으면 나 그냥 내가 자력으로 행콩이랑 제불까지 다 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도장치기 안 해도. 혹시 모르니까 특보 건드리지 말까? 조로 두 개 그 이상을 뽑아다 줄 거니까. 난 널 믿어. 아, 누구는 배도박 누르면 그냥 나오던데. 왜 난 안 나오지? 페로나 미호크. 아, 그것도 괜찮긴 하다. 그것도 아주 확실한 방법이네요. 미호크나 페로나나 피즈타이거 둘, 셋 중에 하나 먹으면은 무조건 그 영원 가볼까? 그러면 초불영제가 되긴 하거든요. 어떻게든. 배 두 대긴 해가지고. 아, 그냥 소소하게. 야, 장난 아니? 와, 이 미친 사람아. 야, 저 키네몬 이름 나오면 나 고대회 도박해가지고 그것도 못 만들긴 하는데. 제불. 근데 나 이번 판 돈 좀 없겠다. 초불영제 만약에 다 한다 치면은 다 업그레이드 해야 돼가지고. 아, 초월업 누르면 안 되는데. 돈 없는데. 와, 뭐야! 와, 전설에서 세 개 먹었어. 오십일 라운드인데. 말이 되는 거야, 이거? 아니, 이 사람 오랜만에 복귀했다고 어제 막 안 나오더니 이렇게 치트를 준비하면 어떡해요. 성불하셨네. 아니죠. 어차피 재혼이 아니잖아요. 전 저 사람 운임. 저는 모르는 얘기입니다. 님, 전설 세 개 뭐 먹었어요? 시저 라분 스모커? 와, 진짜 잘 먹었네. 심지어 물댐인데 시저 라분 스모커? 진짜 미친 사람이다. 네, 신고 좀 해주세요. 저 대신에. 너 내가 너 만들 때 조로 두 개 박았어, 친구야. 빨리 하나 더 벌어와. 너 양심 있으면. 안 되겠다. 육십 란까지 뚫려야겠다. 숙제라도 벌어오던가, 슈가야. 아, 벌어와, 제발. 하나만 벌으면은 본전이야. 많은 거 안 바래. 하나만 벌어와봐. 그치, 그치. 아, 됐다. 이런 본전임.
씨발, 그만큼 일했으면 됐다.
悪を滅ぼし俺の名はだ。
제트다. 제발 여기에 나오는 거에 따라 정해져 있어. 이랑코브, 히든, 봉쿠레 막 이딴 거만 나오지 마. 제발 진짜 그딴 거만 나오지 말아줘. 피셔, 거모, 페로나 이거 셋 중에 하나만 떠봐. 그럼 내가 무조건 만들어줄게. 나이스. 미영 가자. 근데 일단 그거 가야 돼.
この世のす べ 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
스턴은 가야 돼요. 미영, 미영. 근데 진짜 개비싼 게 나왔어. 너무 좋다. 실수하지 마. 괜찮아요. 미영도 이감이긴 해요. 이감 업그레이드면 됨. 제불도 이감 있고 키드초도 이감 있어서 괜찮아요. 반지와 팔 그 돈이 안 될 것 같아서 안 한 거임. 되면은 나중에 하려고요. 제 이미 업글 한 여덟 번 해줬어요. 사터치 두 번 했으니까. 네, 넌 미호크. 와, 초불영제 완성했다.
世界を知り、強くなれ。
캬.
この俺を超えてみよ。
아, 미친. 나 모비디코 숙제 있는데 안 했다. 아, 아, 근데 이 정도는 인정이지. 재밌잖아. <laughs> 아, 맞다. 나 모비디코 있었지. 아, 개같이 까먹었잖아. 음, 다음 판에 찍으면 되죠. 음, 초불영제인데 뭐 알아서 하겠죠. 할 수 있는 게 없어. 진짜 깔끔하다. 뭐야, 맨유도 왜 이렇게 잘 먹어? 야, 이방 기운이 좋나봐요. 나 이거 체젠 좀, 아, 이거, 아, 돈이랑 이거만 많았으면은 돈 좀 많나? 여기도 돈이 없네. 애들 돈이 없어. 목재 두 개가 붙어줄까? 제발. 야, 아, 진짜 왜 저래? 라인 새는 것만 좀 방지하자. 어우, 세다. 아, 근데 이거 라인 새는 것 때문에 좀 불안해가지고. 아니, 이거 물댐이잖아. 다 물댐이라서 마이너스 십 하면 제가 일 등이에요. 마댐은 원래 마이너스 육과 십이 국룰인 거 아시죠? 잠깐만. 아, 초불영제면은 이렇게 하게, 이렇게 쓰는 게 맞네. 초, 제. 이게 순서가 맞지.